비가 상당히 많이 옵니다. 교회는 뭐 그런 대로 별 일 없는 것 같고요. 여러분 가운데서도 가을 장마 태풍에 잘 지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본문은요, 그 하나님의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심 다윗의 시입니다. 이 저자가 누구냐에 따라서 시를 보는 관점 같은 것들이 많이 바뀌는데요. 어, 상당히 많은 시를 다윗이 쓰는데 다윗이 잘 쓰는 개념과 단어가 있는데 그것이 목자와 양, 인도하심, 함께하심, 이런 말을 다윗이 참 많이 씁니다. 왜냐하면 다윗의 생애 자체가 그런 생애였거든요. 다윗의 생애 자체가 하나님이 도우지 않으시면 사울에게서 죽어도 몇 번을 죽었을 몸이고, 다윗의 그 연약한 성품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붙들지 않으셨으면 그가 스스로 실족해도 여러 번 실족했을 사람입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많은 구약의 위인들 가운데 아주 강한 모습으로 나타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유독 미소년의 얼굴에, 그러니까 다윗은 굉장히 미소년이었어요. 성경에 처음 등장할 적에. 그러니까 다윗 처음 등장할 적에 뭐 어린 소년 다윗에서 뭐 이렇게 국민학교, 초등학교 학생이 골리앗 잡은 것으로 그렇게 처음에는 교회 다닐 때 성경 공부하다 보면 그렇게 하는데, 그때 이미 그가 사자 입을 벌리고 양 새끼를 그 입에서 꺼낼 만큼 청년이었어요. 그 다윗이 골리앗을, 그 다윗이 골리앗을 쳤는데 그 얼굴이 미동 같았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그 뭐죠? 유약해 보이고, 그 다음에 어떤 보호자가 있어야 할 것 같고, 그 실제로 다윗의 그늘이 될 사람이 없었습니다. 성경에 다윗을 관한 이야기를 읽으면요, 다윗을 이렇게 보호해주는 육적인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 아버지도 별거 없었고요. 그야말로 다윗은 홀홀단신으로 저기 가드 땅, 자기가 죽인 골리앗의 고향에 가서 미친 척하면서 숨어서 지내기도 하고요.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그 말 한마디 때문에 사울의 믿음을, 미움을 받아서 여러 죽을 고비를 넘기고요. 아들의 반역도 있고요. 그러니 다윗의 가슴 속에는 늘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지 않으면 나는 길 잃은 양과 같고 목자 잃은 양과 같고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아주 기본적인 신앙 고백이 그 바닥에 쫙 깔려 있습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 다윗을 보호하시고 사랑하시고 복 주신 이유가 그런 것 때문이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 생애를 살면서 하나님이 복을 주실 때 하나님의 계획 안에 주시는 복이 있어요. 이게 타고난 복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타고난 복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당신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내 태생과 더불어서 예정하고 작정하신 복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많이 기도하면서 구하는 복 가운데 뭐냐면 내 삶의 열매로서의 복을 구하는 게 많습니다. 여러분, 그 우리가 기도하고 신앙생활 할 때요, 열심히 기도하고 아, 뭐 기도한다고 주냐 안 한다고 안 주시냐 그런 하나님 아니잖아요. 근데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돼요. 기도 안 하면 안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당신이 이루어 가야 할 역사 가운데 필요한 것들은요, 기도하지 않아도 이루셔요. 그건, 그건 하나님의 역할이니까. 그러나 우리 마음속에 간구하고 구하는 우리들의 기도 제목이 있다고요. 거기에 응답하실지 응답하지 않으실지는 하나님도 두고 봐서 결정하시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고 간절히 구할 것은 그가 주실 것을 믿고 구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당신은 약속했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구하는 것은 반드시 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구하는 것에 관한 모든 복이 하나님의 거룩한 계획 안에 있는 것이라고 믿는 것도 그것 때문입니다. 그래 우리가 부지런히 기도하고 부지런히 하나님께 매달리고 부지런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할 것은 내가 타고날 때부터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내 존재를 설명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계획 아래 있는 복은 굳이 우리가 구하지 않아도 넉넉히 채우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갖고 있는 하나하나의 낱낱의 기도 제목은 하나님께서 그것에 응답하시는 당신의 기쁨도 있고요. 그것을 우리가 얻어가는 우리의 기쁨도 있습니다. 그 기도와 응답에서 성도와 하나님의 아름다운 교제가 있는 건데 그게 전혀 없는 교제예요.
그냥 내가 태어났을 때 우리 아버지가 부자예요. 내가 태어났을 때 아버지가 이만큼 상속하실 거예요. 아버지의 능력 안에서 학교 가고 공부했어요. 그 인생 정말 재미없습니다. 그런데 내가 태어나서 아버지의 것을 바탕으로 해서 열심히 일하면서 아버지의 도움을 기대합니다. 아버지가 이 아들을 지원해 줄까 밀어줄까 말 것인가를 고민하고 결정합니다. 그렇게 자기 생의 어떤 부분을 만들어갑니다. 어쩌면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서요, 그렇게 기도하는 이유가 바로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축복하실 것인지에 대한 간절한 기대가 있기 때문에, 아니 그 즐거움이 있기 때문에, 기도하는 즐거움과 응답의 즐거움이 있기 때문에 어쩌면 우리들의 새벽 제단이 더 풍성해지는 건지도 모릅니다. 제가 이 말을 왜 이렇게 길게 드리냐면 오늘 본문 속에 다윗이 고아와 과부란 얘기를 합니다. 이 고아와 과부, 곧 고아의 아버지, 과부의 재판장. 고아는요, 양과 거의 비슷한 성격이죠. 누군가 돌보아야 합니다. 누군가 지켜줘야 합니다. 그리고 누군가 감당해줘야 돼요. 그 어린 전쟁과 지금 우리 아프가니스탄에서 그, 그런 기사를 보죠. 누가 돌보지 아니하고 챙겨주지 아니하면 고아의 생명은 없습니다. 어떤 면에서 진정하게 고아원을 운영하는 사람들은 정말 하나님 앞에서 복받을 사람들입니다. 고아는요, 기댈 데가 없는 사람이에요. 고아들은 기댈 데가 없는 사람입니다. 누군가 그의 기대처가 되어줘야만 되는 거예요. 다윗은 자기를 고아로 고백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요, 자기를 고아로 고백하지 않아요. 내가 왜 고아야? 고아라는 소리가 참 듣기 싫고요. 우리나라 옛날 육이오 전쟁 이후에 고아는 늘 어떤 천대와 그리고 고아 출신이라고 하는 족보상의 불리함, 내가 어느 고아원 출신이다, 이런 것들은 상당히 그의 사회생활에 뭐 부친이 없다는 얘기 아닙니까? 가정교육 제도로 받았을까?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늘 천시의 대상이었습니다. 고아 출신이 결코 자랑이지 않아요. 근데 다윗은 내가 고아 같다는 고백을 많이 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냐면 과부의 재판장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의 재산은요, 이렇게 저기 대를 내려오면서 어떤 아들이 받았어요. 근데 그 아들이 죽어버렸어요. 그럼 그 부인이 그 재산을 갖고 누가 물을 자를 찾는다고요. 이게 그 룻기에 나오는 얘기죠. 보아스와 룻의 얘기. 누군가 그 재산을 사주어야 해요.
남편이 죽었습니다. 자기 대대로 자기 아, 아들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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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오는 그 아들의 아내가, 그 아들이 죽었어요. 그럼 누군가 그 재산을 물어줘야, 그리고 그 재산을 가지고 그 밭을 사줘서 거기서 농사를 지어야 자기 먹을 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 자기의 재산을 책임져야 하는데 예나 지금이나 남자들이 못 됐어요. 그것을 빼앗는다든지. 그러니까 과부의 가산을 삼킨다는 말이 그런 말입니다. 그것을 부당한 방법으로 빼앗는다든지. 그리고 옛날에 이스라엘의 법은 한 집에 시집가서 그 남편이 죽으면, 아들이 없이 죽으면 그 동생이 커서 장가갈 때까지 이 형수가 기다렸다가 그 제 동생으로부터 자식을 얻는 일명 형수 취수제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유다서에서 이제 그 이스라엘의 열두 정제 장자인 유다가 저지른 죄이기도 하죠. 그런데 그, 그렇게 해서라도 자기의 자손을 남겨야 하는데 어떤 경우에는 그것을 거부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 집에서 너에게는 씨를 나눠주지 않는, 그래서 그 여인을 쉽게 세상 말로 폐기 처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아, 과부는 억울한 일을 많이, 재산상으로도 보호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고, 그래서 억울한 경우가 많이 있고, 후손을 남기는 문제에 있어서도 억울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과부의 형편을 지금, 지금 제가 말하는 이 과부와 우리가 지금 일상적으로 생각하는 이를, 그 이를 과자에다가 지아비 남편 부자의 과부, 우리가 일상적으로 생각하는 한국 땅의 과부와는 개념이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초대 이스라엘 교회에서도 과부들을 어떻게 할 거냐는 문제를 가지고 싸움이 날 정도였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부를 어떻게, 하나님께서 얼마나 그 과부와 고아를 챙겼는지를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도 이스라엘 백성을 말할 적에 너희가 고아야, 너희가 과부 같단 말을 말씀하시거든요. 그것을 우리가 신분을 낮추는 거나 신분을 이렇게 비하하는 것으로 받으면 안 됩니다. 아, 내가 하나님 앞에 고아입니다. 이 말은 뭡니까? 하나님, 저를 돌보고 지켜줄 자가 없어요. 하나님이 나를 돌보지 않으시면 나는 세상상의 고아와 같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지켜 법적으로 보호해 주시고 나의 억울함을 시원해 주지 않으시면 나는 세상에 버려진 과부와 같습니다. 아무도 내 재산을 책임져 주지 않고 아무도 내 자손, 자손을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근데 사람들은요, 그래도 자존심이라는 게 있어서, 자기 자아 주장이라는 게 있어서 내가 고아라는 사실을, 과부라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나 돈 있어, 나 힘 있어, 나 권력 있다고, 나 재능 있고 재주 있다고. 그렇게 해서 자기가 뭐 굳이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 없는, 조금 마음이 힘들고 괴로움이 교회 가서 기도하고, 응? 그래도 전능하신 하나님이 있다고 내가 믿으니까 하나님 저 좀 도와주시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표면상으로 하나님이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고 그 앞에 기도하면서 언제나 하나님은 액세서리처럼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가끔 헌금도 하고, 그러니까 분위기 바뀌었고 하나님 우리에게 고아와 과부처럼 되셔버렸어요. 실제로 하나님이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너 이거 나한테 왜, 왜, 왜 제물을 왜 바치는데? 집어치워, 역겹다. 내가 고아야 과부처럼 너희들에게 보호를 받고 왜? 하나님께서 우리 자신의, 우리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철저한 주권자가 되기를 원하세요. 고아의 입장에서 보호자처럼, 과부의 입장에서 재판장처럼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서기를 원하신다는 뜻입니다. 그것은 자기를 팍 낮추어서 비천하고 초라하고 뭐 그렇게 하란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 고아의 상태에서 고아의 기도요. 하나님, 당신이 나를 필요로 합니다. 아, 내가 당신을 필요로 합니다. 나를 보호해 주시고 내가 누구도 지켜주지 아니하는 과부와 같습니다. 나의 억울함과 나의 신원함, 나를 신원해 주시고 지켜주십시오. 이런 과부의 기도의 내용이, 고아의 기도의 내용이 그 영적 상태로서 우리에게 와서 우리가 그렇게 기도할 수 없겠느냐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칠 절 이후부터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지 않았느냐. 출애굽할 때 그 놀라운 거 봤지? 그렇게 너희들을 지키신 하나님이야. 너희를 보호하신 하나님이야. 너희를 해방시키신 하나님이야. 그리고 십일 절부터 그런 승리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야. 봤잖아. 그렇게 해오셨잖아. 그러니까 이제부터 진짜 너에게 그 네가 그렇게 나오면 기도하실 거라고. 하나님께서 고아를 돌보듯 과부를 돌보듯 너를 돌보실 거라고. 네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의 그 어마어마한 사건 속에서 봤잖아. 얼마나 큰 사건을 일으켰니? 지금 다윗이 그 얘기를 하고 하나님 너무너무 큰 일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출애굽할 때 우리가 어떻게 했던데? 하나님이여 주의 백성 앞에서 앞서 나가사 광야를 행진하셨을 때에 셀라 땅이 진동하며 하나님 하늘이 하나님 앞에 떨어지며 저 시내산도 곧 하나님이 이스라엘 앞에서 진동하였나이다. 막 그런 일들이 일어났잖아. 하나님이 아니냐.
그러니까 너희 생애 속에서도 하나님이 그렇게 일하실 것이다. 십일 절에 주께서 말씀을 주시니 소식을 공포하는 여자들은 큰 무리라. 여러 군대의 왕들이 도망하고 도망하니 집에 있던 여자들도 탈출물을 나누는도다. 아, 전쟁에 참여하지 않는 여자들이요. 너희가 양무리에 누울 때 그 날개를 은으로 입히고 그 깃을 황금으로 입힌 비둘기 같도다. 전능하신 이가 왕들을 그 중에서 드실 때에 살몬의 눈같이 날림이로다. 바산의 산은 하나님의 산이며 바산의 산은 높은 산이로다. 너희 높은 산들아 어찌하여 하나님이 계시라는 산을 시기하여 보느냐. 진실로 여호와께서 이 산에 영원히 계시로다. 하나님의 병거는 천천이요 만만이라. 주께서 그 중에 계심이 시내 산 성소에 계심 같도다. 계속 쭉 하는 얘기는 이렇게 강하고 크고 위대한 왕이 너희를 지키고 인도하신다는 메시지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 기도하실 때요, 하나님 저를 고아같이, 고아에게 꼭 필요한 게 보호자입니다. 과부에게 꼭 필요한 것이 의로운 재판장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지 않으시면 나는 그 어떤 것도 나를 지켜줄 자가 없습니다. 이런 하나님 앞에 나 고아에게서 당신만이 나의 유일한 보호자가 되시고 어버이 아버지가 되시고 과부에게서 당신만이 나에게 정확한 재판장이 되신다고 하면 내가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어떤 경우에도 내가 힘들거나 외롭지 않고 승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주님 앞에서 자존심 좀 내려놓으세요. 혹시 자존심 때문에, 그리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개인 재주, 능력 이런 것 때문에 하나님을 액세서리 취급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의 중심이 되셔야 하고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의 모든 것이 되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주님 앞에 구하는 가운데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가.